안녕하세요. 기사단전 메타가 좀 공격 메타가 약간 변했어요. 적들이 지금 arena도 그렇고 기사단전도 그렇고 엄청나게 빡셉니다 요새. 자, 여기 혈카는 웬만해서는 그 반격 세팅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photogenic artifact도 많이 차고 있고 리나크도 photogenic이라고 생각해야 되고, 그래가지고 맞아주고 하는 게 상당히 껄끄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격하는 입장에선 엘비라가 많이 사용이 돼요. 엘비라 천주를 사용하면 리나크한테 다 맞아주면서 불사가 떠가지고 그냥 몸빵을 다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영셀린을 넣은 이유는 혈카한테 이제 도리스로 맞아주려니까 딜러가 없고, 이제 영셀이 혈카한테 맞아주거나 뭐 천주가 맞아주면은 좀 버텨주죠. 분산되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혈카 3스도 영셀린이 맞으면은 죽을 일이 없고, 그래서 안정성을 도모하기 위해 이런 식으로 덱을 구성을 했습니다. 자, 천주는 약간의 힐, 뭐 아티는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뭘 끼든. 그 다음 이제 아래 덱은 부활 덱에 설화가 섞여 있죠. 자, 그래서 죄젤로 막아버리고 부활 막아버리고 명중 증가, 릴리벳은 3스의 명중 증가가 있습니다. 거기에 명중 40% 만들어가지고 회피 안 뜨게. 2스는 쓰면 안 되겠죠. 2스 써가지고 회피 떠버리면 회피 확률이 10% 존재하면은 기사단전에서는 보통 확률이 3배 적용돼가지고 30% 회피라 생각하면 되고, 명중을 안 끼고 가면 100% 회피이기 때문에 명중 캐릭으로 도배해서 찢어 죽이기. 아티는 뭐 아무거나. 자, 그리고 이 덱을 칠 때는 지금 정보가 나와 있는 덱이에요. 아군이 한번 쳐가지고 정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다 느린 애들로 구성되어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저도 느릿느릿한 딜러들로 가도 된다. 그게 아니라면은 아미드를 활용해야겠죠. 자, 아미드를 활용한다면은 여기 아미드 넣고 릴리벳 자리에 그 다음 라피카로 한 마리씩 썰어야 되는데 기라스가 안 죽을 확률이 있어요. 얘가 방어력이 엄청나게 높으면 설화는 무조건 잡는데 기라스는 방어력이 한 1800쯤 되면은 라피카로 한 방에 안 죽여져 가지고 곤란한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가볼게요.
대가는 치러야겠지? 이 정도는 거뜬하지? 메롱.
그 태도 불경하군요. 자격 없는 이 세상의 거름이 되시길. 미천한 자의 희생으로 세상은 환희로 물들지니
연기가 좋지 않고.
자, 영셀린 이 풍요 고유 효과는 추가 턴을 버프 취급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3스를 써줍시다.
도천을 떠도는 혼이여, 나의 힘이 되어다오.
그대의 반항은 무의미해요.
얘가 또 반격 세팅이라서 굳이 혈카를 지금 칠 필요는 없겠죠.
방심했군. 이런.
재미있겠어.
이 친구는 이제부터 계속 불사.
걱정하지 마. 눈은 감겨줄게.
포토제닉의 반격 세팅.
범 피를 원하고 있어.
내게 맡기시오.
자, 하나씩 이제 잘라가기.
어딜 보고 있소이까? 너희 누구냐?
손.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로다.
너 같은 건 껌이거든? 아니, 이게 다야?
신을 상대하려 들다니.
소울번이 지금 3개 남았죠. 그래서 벗겨놓읍시다.
내게 경배하세요.
아니,
조심하시오.
뭐야, 계속 숨네.
고통 없이 보내주겠소.
지금이라도 복종하세요. 굴복하라.
맛있어 보이네.
늦잖아!
이건 몰랐지?
반항해도 소용없어. 발버둥 쳐봤자야. 날 따돌릴 순.
어라. 과연.
신을 상대하려 들다니. 나약한 생명을 대가로 전능한 축복을
우리 편이 안 죽으면 어차피 이기니까.
연기가 좋지 않군.
피하면서 반격을 치면, 아, 포토제닉이라서 피하는 건 없고, 지금 이게 마지막 불사였지. 죽이자.
그대의 반항은 무의미해요. 꿇어라.
아직 살아있었네? 너희는 누구냐?
자, 이렇게 안전하게 하는 게 최고죠.
어, 좀 쉬고 싶은데.
루엘이 빠른데, 루엘이 이게 할 거 없으면은 평타 쳐요.
모두에게 적의 숨을 끊어 힘을 나눠줄게.
목숨을 걸어야 할
자, 그리고 속버프 받아가지고 속도도 땄죠.
한계를 뛰어넘으려면 그만한 대가가 필요한 결과는 정해져 있지. 봤을 땐 늦어.
짜릿한 아프잖아. 예쁘게 잘라줄게. 사각, 사각.
자, 이 친구가 반격을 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라스 반격은 아무리 세봐야 한 8,000 정도 깎여요.
이것저것 나버려!
아직 괜찮아.
역겨운 녀석들 모두 없애주마.
아직 괜찮아.
모두 잘라내주겠어.
자, 데미지 보시면은 못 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친한 척은 말아줘.
저리 비켜! 약자라고 봐주지 않아.
자, 이렇게 차근차근 잡아가기.
한 번에 잘라낸다.
자, 두 번째 판 기라스, 설화, 천주. 들어온 건 다 들어가 있죠. 기라스 딜은 막아주고 창리나브로, 그리고 창리나브 왕탄으로 피 깎이는 아군 쉴드 씌워주고, 그 다음 이제 여기서는 설화를 아예 반격을 못 치게 해가지고 모르트의 신성한 희생으로 약간 버티는 형태. 그래서 이 딜을 빼고 체방을 올려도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지금 천주가 탐스 써서 행동 게이지가 올라오겠죠. 그러면 따치가 한 대 치면은 얘 딜 약간 약화되고 뭐 못 친다고 하더라도 기라스 딜은 뭐 알아서 버틸 테고, 봉인 맞으면은 thank you고 그냥 따치가 일단 처음에 맞아줄 테니까 한 방에는 안 죽어요. 그리고 웬만하면 설화가 삼스 쓰고 나서 명중 감소를 풀어주는 게 좋겠죠. 자, 따치는 결속 켜주고 모르트 이건 보셨고, 아래 덱은 이제 축에다인데, 축에다가 보통 단전에서는 엄청 빠른 경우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적중이 엄청 높기가 힘들어가지고 저항을 300 세팅으로 축에 닫고 풀어주고 무적 씌우고, 뭐 혈카가 이 캐릭터들보다 빨라도 느린 누나를 데려와가지고 뒤질 가능성이 없습니다. 기라스는 원래 튼튼하죠, 제방이. 그래서 누나가 봉인 걸고, 그 다음 기라스가 스킬 쓰면 다 죽겠죠. 세 마리니까.
자격 없는 여.
자, 천주가 당기는데 엄청 빠르네.
이 세상의 거름이 되시길.
기라스가 240이네.
심판을 벗어날 수 없어. 명하노니 파멸하라.
타치가 맞아주고,
이건
자, 이제 시작이다.
이봐, 내가 우습게 보여? 꽤 놀랄 거야.
아직 괜찮지는네.
윈드족의 내일을 위해.
여기서 봉인을 풀어주는 게 맞겠지. 아니다, 명중 감소를 풀자.
아직 괜찮아.
오거라, 죽음이여. 제법이구나, 제법이야. 미물이여. 그런 너에게 내리는 상이니라.
당신은
진실한 욕망을 깨워줄까?
아니네.
아직 괜찮아.
숨겼어야 됐네.
제 의지는
난 모든 걸 알고 있다고.
숨지를 못하네 얘가 지금.
회개하기엔 늦었어.
숨겼어야 됐네. 죽었네.
이쯤이야. 외침이 들리는가?
이거는 좀 멍청해서 졌다. 아, 진 건 아닌데.
이 창은
차근차근 까봐.
지키는 창이 될 것이다.
어이, 빗나감?
굴복하라.
과연 내 흥미를 끌 수 있을지?
빗나감. <laughs>
미천한 자의 희생으로 세상은 환희로 물들지.
세계는 너를
이거 빠른 따치를 써야겠네요.
허락한 적 없어. 굴복하지 말도록.
또 빗나감 뜰 뻔.
그럼 너의 죄를 심판해주지.
안 떴고. 와, 봉인.
느리네.
운명을 시험해보겠나.
방심했네.
꿇어라.
기대해.
이제 반격 맞는데, 어?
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
어제부터 반격 맞아.
심판은 벗어날 수 없어.
봉인 한 번 더?
이것이 나의 사명이자
스킬을 몇 번을 쓰네.
너의 운명이다.
초라한 자로군.
아직 괜찮아.
신희.
나약한 생명을 대가로 전능한 축복을 내리노니.
자고 일어나면
네 모든 걸 내게 맡기렴.
꿇어라.
굴복하지 말도록.
우린 해제 없어?
부탁한다.
굴복하라.
회개하기엔 늦었어. 느리네.
오거라, 죽음이여.
반격 맞는데.
긴장했어? 금기를 깨는 맛보게 해주지.
결국은 지네. 죽었잖아, 이제. 어? 와, 안 나가길 잘했다.
린드족의 내일을 위해.
이게 피가 찼나?
긍지를 위해.
콧물 힐.
더 이상
자격 없는 여, 이 세상의 거름이 되시길.
기대해.
어? 어떻게 이게 되지?
외침이 들리는가?
쉴드가 있었는데 죽었다고? 맞추면 이기네.
불굴의 의지. 승리를 쟁취하리라.
어?
굴복하라.
맞다이. 과연 500.
꿇어라. 미천한 자의 희생, 세상은 환희로 물들지.
극복을 하느냐 마느냐. 아, 적중까지 줬어. 천주가 지금. 극복을 해서 피를 채워야 되는데. <laughs>
굴복하라.
평타를 칠 수 있으면은, 오, 됐다.
윈드족의 내일을 위해
피 야금야금 채워봐.
방심뿐.
세대 맞을 수 있어.
나약한 생명을 대가로 전능한 축복을 내리노.
소울번이 이게 뭔 지랄이요.
굴복하라.
저항.
굴복하지 말도록.
저항하는 게 정상이긴 해. 저항이 있으니까.
꿇어라. 미천한 자의 희생으로 세상은 환희로 물들지.
극복할 수 있니? 이게 무슨 똥꼬쇼야.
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
삼스를 쓰는 게 맞을까? 피를 채우는 게 맞겠죠? 어? <laughs> 비상. 피를 채우는 게 맞기는 맞는데.
굴복하라.
극복?
외침이 들리는가?
오케이. <laughs> 아이고, 씨발, 재수가 좋긴 하다.
자격 없는 여, 이 세상의 거름이 되시.
소울번 차가지고 이젠 좀 세게 들어간다. 근데 이번에도 위험해. 위험해. 오케이.
윈드족의 내일을 위해 정의를 이룰 것이다.
넌 뒤졌다, 이 새끼야.
방심뿐.
컷! <laughs> 컷, 컷, 컷! 일촉즉발.
조금 바쁠 거예요.
방심했네.
일어서거라. 저를 의심하는 건가요? 별의 조각이 되어 밤하늘 속으로. 이젠 돌이킬 수 없어.
허울뿐인 정의군요. 평화를 위해서.
기꺼이 악인이 되어드리죠.
때가 왔나? 너의 죄를 심판해주지.
전방 필승!
자비는 없어. 세계는 너는 허락한 적 없어.
선택받은 자에게 약속된 승리입니다.
세 번째 판, 천주의 속도를 제가 알고 있어요. 그 정보가 따여진 거라 가지고 280 천주라 가지고 제가 292 영셀린으로 일단 3스를 씌우고 불사를 씌우고 천주가 3스킬을 쓰면은 영셀린이 아니 셀린이 이제 그 패시브가 발동하겠죠. 그럼 아무나 치면은 높은 확률로 방화형의 패시브가 발동이 되는데 이 두 마리는 안 죽어요. 벨리안도 지금 단단한 세팅이라 가지고 한 방엔 터지지 않고 이상한 쉴드 아티 껴놨어요. 데미지 감소 아티가 쓸모가 없잖아요, 방화형한테는. 그래서 쉴드 하나 씌워놓고 한 방엔 안 죽으니까 방화형한테. 어차피 불사도 씌워져 있고, 그래서 안전하게 셀린 3스로 방화형을 죽일 생각. 그리고 프리렌은 영셀린을 못 잡죠. 그리고 아마 3스 쓰면 바로 죽습니다. 영셀린한테 반격 맞고. 그 다음 아래 덱은 리나크 딜이 아니 그냥 리나크 이스가 아무한테도 별 쓸모가 없어요. 별 쓸모가 없고, 그리고 점사당하는 상대가 이 소울파랑 추가 데미지 감소가 일어나가지고 죽일 수도 없어요. 루나도 아까 보셨다시피 단단한 세팅이고, 기오네라스도 그렇고, 그리고 설화가 뭐 빠른 설화라고 해도 두 마리는 영향이 없죠. 루나는 어차피 3스 쓸 거고, 기라스는 디버프 면역이고, 그래서 질 가능성이 없다.
내게 맡기시오.
그냥 하나를 죽일까? 아이, 방화형을 한 대 치고 3스 쓰자.
어딜 보고 있소이까? 조심하시오. 영이 깃든 검으로 베지 못할 것은 없소.
미천한 자의 희생으로 세상은 한이로 물들지니.
성광과 같이.
아니 저거는 <laughs>
뛰지 말라고 했을 텐데.
데미지 감소를 받고 있는데도 저만큼 깎이네.
嫌なことは
반격으로 이건 죽으면서 불사는 아직 살아있으니까
早めに終わらせない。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로다.
일단 죽이고,
やるな、もうやられちゃった。
어라? 내 차례인가?
그 다음 방화형도 죽이고,
목숨이 아까우면 물러서. 나는 분명 경고했다.
공버프가 사라져서 약하네.
꿇어라.
너희는 누구냐? 고통 없이 보낼 수 있어.
질 가능성은 없죠.
한심꾼.
그 대신 속도를 알아야 된다라는 것. 이거 덱을 쓰려면 천주가 막 300이면은 곤란하겠죠.
대가는 치러야겠지? 겁쟁이 같은 소리.
보랏빛 탈리스만.
그래봤자 이 몸은.
아직 괜찮아.
어서와. 주문 받아줄까?
자, 혹시나 <clears throat> 설화가 빠를까봐 맥클 넣었는데 나색질 안 넣고.
소란 피우는 녀석은 저였냐?
어쨌든 설화가 빨라도 상관이 없기도 해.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 무엇보다 날카로운 창은 장미는 진실인 법이죠.
명중 감소가 기라스한테는 쓸모가 없죠.
끝내볼까? 심판은 벗어날 수 없어.
3명이기 때문에 기라스가 그냥 단전에서 지존입니다. 어?
이란 걸 원하지?
멋진 응원 부탁해.
치확이 100%가 아닌가? 대박이네.
빛보다 빨리 달릴 준비 됐어?
뭐, 질 가능성은 없기는 한데,
너 같은 건 껌이거든.
충격이네, 충격.
날 믿어.
<laughs> 아니, 치확이 뭐 100이 아니라고?
명하노니 파멸하라.
이게 기사단전의 위험입니다. 아마 99일 텐데,
필요 없겠군요. 먼저 무너졌네.
아마 99일 텐데, 단전은 이렇다.
제가 두렵나요?
인정.
죽나?
사인은 이따 해줄게.
아니, 스노우볼?
기대해.
어서와. 주문 받아줄까?
아프잖아. 멋진 응원 부탁해. 여왕이네.
스노우볼 같은 건 없다.
나.
부활.
자비는 없어. 이쯤이야.
음. 악연을 끝낼 때가 왔군요.
부활 괜히 시켰나?
짜릿한 걸. 사인은 이따 해줄게. 아프잖아.
긴장했어?
기라스가 해준다.
끝내볼까? 너의 죄를 심판해주지.
짜릿한 걸.
때가 왔나?
당신이 저에 대해 뭘 안다고 허점 투성이군요.
안 돼.
짜릿한 걸.
누가 이 클로에님의 인기를 따라오겠어?
엄청 오래 걸렸는데. 어쨌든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지금 메타에서. 때리는 패턴을 안다는 것 자체가 큰 힘이라 가지고. 마지막으로 기라스가 과연 나의 치확은 뭘까? 역시 기사단전. <laughs> 기사단전은 무조건 안전하게 가는 게 맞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